매일 아침 말씀 묵상에 오신 여러분들을 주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십일월 십구일 목요일 초기 교회에서 이루어진 교육.
이 장. 형제들아, 내가 너희에게 나아가 하나님의 증거를 전할 때에 말과 지혜 아름다운 것으로 아니하였나니 내가 너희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와 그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 외에는 아무것도 알지 아니하기로 작정하였습니다. 내가 너희 가운데 거할 때에 약하고 두려워하고 심히 떨었노라. 내 말과 내 전도함이 설득력 있는 지혜의 말로 하지 아니하고 다만 성령의 나타나심과 능력으로 하여 너희 믿음이 사람의 지혜에 있지 아니하고 다만 하나님의 능력에 있게 하려 하였노라. 그러나 우리가 온전한 자들 중에서는 지혜를 말하노니 이는 이 세상의 지혜가 아니요 또 이 세상에서 없어질 통치자들의 지혜도 아니요 오직 은밀한 가운데 있는 하나님의 지혜를 말하는 것으로서 곧 감추어졌던 것인데 하나님이 우리의 영광을 위하여 만세전에 미리 정하신 것이라. 이 지혜는 이 세대의 통치자들이 한 사람도 알지 못하였나니 만일 알았더라면 영광의 주를 십자가에 못 박지 아니하였으리라. 기록된 바 하나님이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을 위하여 예비하신 모든 것은 눈으로 보지 못하고 귀로 듣지 못하고 사람의 마음으로 생각하지도 못하였다 함과 같으니라. 오직 하나님이 성령으로 이것을 우리에게 보이셨으니 성령은 모든 것 곧 하나님의 깊은 것까지도 통달하시느니라. 사람의 일을 사람의 속에 있는 영 외에 누가 알리요? 이와 같이 하나님의 일도 하나님의 영 외에는 아무도 알지 못하느니라. 우리가 세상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온 영을 받았으니 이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로 주신 것들을 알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가 이것을 말하거니와 사람의 지혜가 가르친 말로 아니하고 오직 성령께서 가르치신 것으로 하니 영적인 일은 영적인 것으로 분별하느니라. 육에 속한 사람은 하나님의 성령의 일들을 받지 아니하나니 이는 그것들이 그에게는 어리석게 보이며 또 그는 그것들을 알 수도 없나니 그러한 일은 영적으로 분별되기 때문이라. 신령한 자는 모든 것을 판단하나 자기는 아무에게도 판단을 받지 아니하느니라. 누가 주의 마음을 알아서 주를 가르치겠느냐? 그러나 우리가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졌느니라.
예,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는 기독교 교육에 잃어버린 목표가, 목표가 잃어버린 하나님의 형상에 있고, 교사는 예수님이고 또 교과서는 성경임을 우리가 배웠습니다. 학생들은 솔로몬과 제자들, 또 우리 모두가 하늘 학교의 교사들입니다. 그런데 오늘은 그 교사 중에 개인 교사가 되시는 성령님의 역사에 대하여 우리가 함께 생각하게 되어집니다. 생각할 문제, 성령은 성경을 밝히 이해하는 데 어떠한 도움을 주시는가? 성령은 어떻게 우리를 지도해 주시는가? 오늘 나에게 성령 충만을 위해 필요한 것은 무엇일까? 성령은 성경을 밝히 이해하는 데 어떠한 도움을 주십니까? 고린도전서 이 장 십 절에 보면 오직 하나님이 성령으로 이것을 우리에게 보이셨으니 성령은 모든 것 곧 하나님의 깊은 것까지도 통달하시느니라. 사람의 일을 사람의 속에 있는 영 외에 누가 알리요? 이와 같이 하나님의 일도 하나님의 영 외에는 아무도 알지 못하느니라. 누가 주의 마음을 알아서 주를 가르치겠느냐? 그러나 우리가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졌느니라. 우리가 성경을 펼 때에 성령의 도우심을 구할 때에 성령은 문자 그 깊숙한 곳에서 하나님의 깊은 심정을, 그리스도의 마음을 우리에게 알려주어서 성경을 기록하셨던 하나님의 원래 뜻을 우리로 깨닫고 알게 알고 경험하게 하는 것입니다. 이 세상의 지혜는, 이 세상의 지식은 그저 정보의 제공에 지나지 않지만 성경의 지혜는 우리의 마음을 변화시켜서 우리의 몸과 영혼 온전히 변화시켜서 전인적으로 잃어버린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해 주도록 도움을 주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성령의 역사를 위하여 우리는 마음을 온전히 바치지 않으면 되지 않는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을 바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정말 주의 뜻을 알기를 간절히 원할 때에 성령께서 우리 개인의 지도 교사가 되어 주셔서 하나님의 깊은 것까지라도 우리에게 알려주시고 말씀 속에 나타난 그리스도의 마음을 알아서 이 세상에 그리스도의 마음을 나타낼 수 있는 것입니다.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가 자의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듣는 것을 말하시며 장래일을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그가 내 영광을 나타내리니 내 것을 가지고 너희에게 알리겠습니다. 무릇 아버지께 있는 것은 다 내 것이라. 그러므로 내가 말하기를 그가 내 것을 가지고 너희에게 알리리라 하였노라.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성경 가운데 나타나 있는, 나타나 있는 참 진리 가운데로 우리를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두 번째는 성령은 우리에게 장래 일들을 알게 하셔서 세상에 일어날 일들을 밝게 깨닫게 하실 것입니다. 세 번째, 성령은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나타내어서 우리의 삶에 그분을 닮지 아니한 것이 무엇인지를 깨닫게 하고 그분을 온전히 닮아갈 수 있는 놀라운 변화를 우리 속에 성령을 통하여 성령께서 허락해 주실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성령의 이끄심을 따라 살았을 때에 그의 가르침의 내용이 가장 분명한 것으로 확정되었습니다. 그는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내가 너희 중에 예수 그리스도와 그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 외에는 아무것도 알지 아니하기로 작정하였습니다. 사실은 이것은 단순한 이야기 같지만 모든 성경의 요약이요, 우리의 모든 경험의 요약이 이것인 것입니다. 모든 성경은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책입니다. 우리가 해야 될 신앙의 모든 경험이 있다고 하면 그것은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깊이 명상하는 것이고 우리 자아를 십자가에 못 박아서 새로운 삶으로 살아가는 것, 그것이 신앙의 핵심이요 내용이라고 이야기해 주는 것입니다. 성경의 모든 것이 예수 그리스도와 십자가로 통일되어지는 놀라운 진리를 성령을 통하여 깨우쳤다고 이야기해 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현명하셨기 때문에 그들이 성령의 지도하에서 지속적인 교육을 제공받게 하셨다. 우리는 성령의 지도하에서 지속적인 교육을 받아야 합니다. 성령은 그 교사 또는 인도자가 위로자 또는 보혜사라고 밝힌다. 그분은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항구적으로 임하실 것이었다. 그분은 진리의 영이시다. 비록 성령이 교육자로 언급되지는 않지만 그분의 사역은 진리의 탐구와 관련되어 있기 때문에 다분히 교육적이다.
바울은 서두에서 고린도 교회로 하여금 그가 처음에 그들에게 왔을 때 오직 예수 그리스도와 그분의 십자가 외에 아무것도 말하지 않고 지혜의 말이 아니라 오직 복음을 선포했음을 떠올리게 했다. 그러나 그것으로 끝나지 않았다. 이 새 신자들이 성숙해지자 사도 바울은 하나님이 창세전에 감추어 두셨던 것들과 지혜, 심지어 하나님의 깊은 것까지 가르치기 원하셨다. 그리고 이 모든 배움은 학습자의 마음에 임하시는 하나님의 영의 지도하에서 이루어졌다. 하나님의 성령은 개인 교사가 되셔서 우리의 수준에 맞게 오셔서 우리의 형편에 맞게 하나님의 말씀의 진리들을 깨닫게 도와주시는 우리의 개인 교사가 되어주십니다. 성령의 인도를 받는 자들에게 그 배움은 얼마나 심오하고 얼마나 많은 가르침이 공개되겠는가. 고린도전서 이 장은 끝내 끝에 이사야 말씀을 인용한다. 누가 여호와의 영을 지도하였으며 그의 모사가 되어 그를 가르쳤으랴. 당시에 평범한 사람들에게 말하고 있는 이사야 선지자는 아무도 그런 일을 할 수 없다고 단언한다. 그러나 바울은 우리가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졌느냐라는 말로 그러한 인식을 수정한다. 즉 성령으로 충만한 신자는 하나님의 생각뿐 아니라 의의 경로를 깨닫는 데 필수적인 무한한 지식과 명철에 이를 수 있다. 그렇습니다. 이 세상의 지혜와 하늘의 지혜는 다르기 때문에 우리는 성경을 펼 때마다 무릎 꿇고 간절한 심령으로 성령의 도우심을 구해야 합니다. 그럴 때 우리는 하나님의 깊은 생각뿐 아니라 의의 경로를 깨달아서 필수적인 영적 거듭남 변화의 계단들을 한 계단 한 계단 올라갈 수 있게 되어집니다. 영감의 교훈에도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성공하는 지도자는 성령의 능력을 받아야. 그분은 이 사람들을 당신의 교회의 지도자들로 훈련하시고 교육시키기로 작정하셨다. 그들은 또 다른 사람들을 교육시켜 복음 기비를 주어 내보내게 될 것이었다. 그들이 사업에 성공하려면 성령의 능력을 받아야 했다. 인간의 능력이나 인간의 지혜로서가 아니요 하나님의 능력으로 복음이 전파되어야 했다.
하나님의 능력, 곧 성령의 능력만이 우리의 마음속에 죄에 대하여, 의에 대하여, 심판에 대하여 깨닫게 하시고 온전히 거듭나서 하나님의 온전한 형상을 닮아가도록 도와주시는 것입니다. 성령은 어떻게 우리를 지도해 주십니까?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그는 진리의 영이라. 세상은 능히 그를 받지 못하나니 이는 그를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함이라. 그러나 너희는 그를 아나니 그는 너희와 함께 거하시며 또 너희 속에 계시겠습니다. 정말 참 놀라운 것은 예수님께서 하늘에 올라가시면서 또 다른 보혜사를 우리에게 약속해 주시는데 그분은 곧 성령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께서 우리 속에, 우리 안에 함께 계시겠다고 약속해 주시는 것입니다. 성령이 오셔서 죄에 대하여, 의에 대하여, 심판에 대하여 우리를 책망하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잃어버린 형상을 온전히 회복하는 자들로 세울 수 있음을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그러면 성령은 우리 안에서 어떻게 역사하는가? 여기 대하여 요한일서 삼 장 이십 절은 이야기합니다. 우리의 마음도 우리를 책망할 경우가 있는데 우리의 마음보다 크시고 우리의 모든 것을 다 아시는 하나님은 더욱 책망하시지 않겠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양심이 우리를 책망하지 않는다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담대하여 무엇을 구하든지 다 받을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그분의 계명을 지키고 그분이 기뻐하시는 일을 하기 때문입니다. 사도 요한은 이야기하기를 우리의 마음, 우리의 양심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책망하시기도 하시고 지도하시기도 하시고 또 권고하시기도 하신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에게 이야기해 주고 계십니다. 우리의 마음이 우리를 책망할 일이 있다고 하면 우리 마음보다 더 크고 모든 것을 아시는 하나님은 더욱 책망하지 않으시겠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양심이 우리를 책망하지 않는다면, 우리가 우리 양심 앞에 깨끗이 설 수 있다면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담대함을 얻게 될 것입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 양심 자체는 하나님의 소리는 아니지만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의 양심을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때로는 우리의 양심 자체도 주변 환경과 문화, 교육에 따라서 바뀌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 양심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양심에 아로새겨지도록 끊임없이 말씀의 인도하심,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우리의 양심이 강건케 되어야겠습니다. 바울도 디모데전서에서 이야기하기를 믿음과 착한 양심을 가지라 그랬습니다. 어떤 이들은 이 양심을 버렸고 믿음에 관하여 파선하였다고 이야기해 줍니다. 사도 바울도 이야기하기를 참된 믿음은 착한 양심과 병행하고 있음을 이야기합니다. 성경 말씀을 읽을 때에 성령은 이 말씀에 대한 책망과 교훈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함을 우리의 마음을 통하여, 우리의 양심을 통하여 이야기해 주십니다. 그럴 때 많은 사람들이 우리 양심을 통하여 이야기해 주시는 성령의 음성을 거절할 때 한 번, 두 번 반복이 되어지면 마침내 성령의 음성이 더 이상 들리지 않는 상태가 되어집니다. 그러한 사람을 향하여 이 양심을 버렸다고 이야기하고, 우리가 양심을 버리게 되면 믿음에 관하여 파선하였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소망의 항구로 나가는 우리의 믿음의 배가 세상의 죄악의 물결에 침몰되었음을 이야기해 주는 것입니다. 우리는 양심을 통하여 우리 속에서 들려주는 성령의 음성을 통하여 매일 주님과의 더 깊은 교제 안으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성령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명확하게 이야기하십니다. 말씀을 깨닫게 하시고 분별케 하시고 또 우리에게 적용케 하시는 역할을 하십니다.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내가 너에게 이른 말은 영이요 생명이라. 바로 말씀을 통하여 성령이 우리에게 역사해 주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금보다도 예리하여 우리의 혼과 영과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우리의 마음과 생각과 뜻을 찔러 쪼개어 변화시키는 역사가 성령께서 하시는 일입니다. 또 우리는 마치 매일 양식을 먹고 살아가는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으로 거듭난 생애를 지속할 수 있습니다.
너희가 거듭난 것은 썩어질 씨로 된 것이 아니요 썩지 아니할 씨로 된 것이니 살아있고 항상 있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되었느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성령께서는 우리 각자에게 개인적으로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말씀을 펼 때마다 이 말씀이 오늘 내게 주시는 하나님의 개인적인 음성으로 받고 우리의 양심에 이 말씀을 아로새기고 적용하는 경험이 절대적으로 필요한 것입니다. 정언의 말씀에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전도사업에 필요한 인물은 위대한 학자가 아니며 또 유능하고 웅변적인 설교가도 아니다. 하나님께서 자신을 당신에게 바쳐 성령으로 충만하여지게 할 자들을 부르신다. 그리스도와 인류를 위한 사업에는 성화된 자희생적인 사람, 곧 그 능력을 쥐고 영문 밖으로 나갈 수 있는 사람이 요구된다. 하나님의 마지막 성령 충만한 일꾼이 되기를 원하십니까? 그렇다고 하면 우리는 오늘 성령께서 주시는 말씀에 자아를 굴복시켜야겠습니다. 우리 자신을 비우는 것만큼 성령으로 가득 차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자아를 제껴버리면 성령의 역사함이 작아질 것입니다. 우리가 자아를 온전히 비우고 자아가 없어질 때 우리는 성령으로 말씀으로 충만하게 될 것입니다. 말씀이 성령이 우리를 지시하면 우리는 그 일을 위하여 자기를 온전히 희생할 수 있는 말씀의 사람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바로 마지막 사업은 성령의 역사하심과 성령의 인도하심을 전적으로 의지하고 따르는 증인들이 있어서 마지막 역사는 이루어지게 될 것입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성령이 우리 안에 임하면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알기 위하여 더욱 갈망하게 될 것이고, 성령이 우리에게 임하시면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알기 위하여 우리 자신을 온전히 헌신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 안에서 부르시는 성령의 부르심의 초청에 응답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때로는 부족할지라도 때로는 연약할지라도 성령의 부르심에 전적으로 헌신하는 자들을 통하여 하나님은 이 세상의 지혜자들도 능력자들도 이루지 못했던 위대한 일들을 이루어 주실 것입니다. 성경을 바르게 이해하고 경험하기 위하여는 우리가 간절한 기도, 성령의 인도하심을 구하는 간절한 기도와 헌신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성령께서 정말 밝혀 들려주시는 말씀에 전적으로 순종하는 자들을 찾고 계시는 것입니다. 오늘 나에게 성령 충만을 위해 필요한 것은 무엇일까? 오늘 정말 마지막 시대에 성령 충만을 위하여 오늘 나에게 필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숨기고 있는 죄와의 단절이 필요합니까? 성령의 이끄심에 대한 전적인 굴복이 필요합니까? 지속적이고 규칙적인 깊은 주님과의 교제가 필요합니까? 한 번의 경험이 아니라 우리의 일상 속에서 예수님이 내 인생의 주인이 되어 사는 규칙적이고 깊은 주님과의 교제가 생활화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지켜주신 성령의 약속에 대한 전적인 신뢰가 필요합니까? 여러분, 정말 알고 있는 죄를 온전히 버리는 깊은 회개를 경험하셨습니까? 또 알지만 힘있게 외치지 못하고 비겁하게 알리지 못했던 우리의 삶을 회개하고 담대한 증거의 삶이 필요합니까? 아니면 삶의 작은 선택들에 내 뜻과 내 고집과 내 의견을 주장하지 않고 주의 뜻을 여쭙는 우리의 겸손한 경험들이 필요합니까? 오늘 우리 각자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살펴보고 우리의 삶에 적용해 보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세상의 교육과는 전혀 다른 교육으로 우리를 이끌어 주심을 인하여 감사합니다. 우리가 성경에 대한 얕은 지식에 만족하지 않게 하시고 참된 교사 되시는 성령의 지도하심을 따라서 우리의 온 마음과 우리의 온 생애와 우리의 온 삶의 목적과 습관들이 바뀌어지는 참된 제자의 경험을 할 수 있도록 우리를 도와주시옵소서. 참으로 예수님을 만나고 참으로 우리의 삶이 변화되기를 원합니다. 깊이가 없는 제 삶을 영적인 풍요로 인도해 주실 성령님, 결과와 표모만 보는 저의 동기와 이면에 대한 통찰력을 주시옵소서. 매 순간 모든 일에 대하여 더욱 철저히 자아를 굴복시키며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깨달아 알고 철저하게 순복하며 어린 양이 어디로 인도하든지 따라가는 마지막 주님 기뻐하시는 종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성령을 통하여 우리의 마음을 이끌으시고 우리의 생활을 이끌으셔서 주님과 온전히 동행하는 깊은 경험을 할 수 있도록 복 주시옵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 의지하여 간절히 간구하옵나이다. 예, 감사합니다. 외부에서 들려지는 소리보다 오늘 성령을 통하여 우리 안에서 이야기하시는 성령의 음성에 귀 기울이는 행복한 하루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축복합니다. 오늘도 주님 안에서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